자, O가 삼각형 ABC의 외심이라고 했기 때문에 AO, BO, CO의 길이가 모두 같아질 것이고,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기 때문에 각 변이 이렇게 수직 이등분이 되겠죠. 이렇게 수직 이등분이 되면은 빨간색으로 표현을 해보자면 삼각형 ADO, 삼각형 BDO, 그리고 파란색으로 표현해보면 삼각형 AOF, 삼각형 COF 이렇게도 합동이 되고, 검은색으로 나머지 이 두 삼각형도 합동이 되겠죠. 이렇게 그림을 분석을 한 후에 보기로 넘어가면 1번 AD와 BD는 같다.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죠. 자, 니은 OD와 OF가 같아지려면 얘는 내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. 틀린 선지. 3번 디귿 OA, OB, OC는 길이가 같고요. 각 OAF와 OCF는 이등변 삼각형 성질에 의해서 혹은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두 가지 이유를 들어서 같다, 맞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삼각형 OBE와 삼각형 ODB가 같은 것이 아니라 삼각형 OCE가 같다라고 얘기를 해야 맞는 선지가 되겠네요. 따라서 정답은 4번.